그라 여러분, 세글자입니다. 오늘 여기가 어디냐? 바로 용인 에버랜드 근처에 있는 뭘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바로 그 뭐가 뭐냐? 스카이다이빙입니다. 왜 이런 걸 추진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우리 직원들이 좋을 것 같다, 유튜브 각이다, 이거는 한번 찍어보자 하고 찍으러 가봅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지금 바로 뒤에가 우리 그 체험할 수 있는 스카이다이빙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요. 지금은 집에 가면 안 됩니까? Nope. 안 돼요? 네, 아무튼 긴말 없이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번 가봅시다. 네. 하, 이거 내가 봤을 땐 이거 아니야, 이거. 와, 아바타, 글바타. 와, 이런 게 있다. 와, 이쁘다. 여기 아이들 좋아할 것 같아요. 와, 여기 옆에 스파이더맨도 있어요. 와, 야, 이런 계단 또. 와, 이거 색깔 봐. 와, 어떻게 유리가 이래요? 야, 영롱하다. 영롱하고. 네. 이거는 뭐 그냥 읽고 설명하면 되나요?
예.
이거 뭐 그 신체 폭격 쓰는 건 아니죠?
아, 이게 약간 좀 그런 내용이에요.
그런 내용이요?
근데 그 여기 뭐 여기서 사고 나는 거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 뭐 이런 건데 이게 스카이다이빙 서약서라서 좀 무서운데요.
아, 책임이 없겠다? 아, 네. 네.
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게 사고가 한 번도 안 났어요.
아, 네. 아, 이게 그럼 각서 같은 신체 폭격서 그런 느낌의 그냥 느낌에, 네.
예, 그래서 혹시나 있을
다 동의하면 되는 거죠, 그러면은. 네. <laughs> 신체 폭격서인 줄 몰랐어요, 나는. 이런 걸 데리고 왔어, 왜? 부모 법적, 이건 저는 안 해도 되죠? 예, 제. 여러분, 예, 포기각서 썼습니다. 이거 포기각서 그냥 약간 안전에 대한 얘기지 뭐 신체를 포기하지는 않을 거예요, 여러분, 절대로. 예, 신체는 안전하다니까. 하, 떨린다. 아, 많은 분들이 하시는구나, 지금. 지금 대기 시간은 그럼 이제 한 30분 이상 걸리는 거죠? 지금 대기 타고 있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일단 지금은 이제 편하게 기다릴 수 있다고 합니다, 여러분. 와, 이거 보니까 아이들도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무섭냐? <laughs> 자, 이제 제 이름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나왔습니다. 전승환 세글자 나왔습니다. 지금 바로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. 아, 근데 보니까 무섭지가 않은지 아이들도 해요, 아이들도. 지금 바로 한번 장비를 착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씨, 떨려. 이건 이거 누가 추진한 거야, 이거? 네, 체험입니다. 전승환이요.
맞는 게 있을까요?
맞아. 절 약간 훑어보셨어. 아, 저한테 맞는 게 있을지. 옷이 있을까요? 아, 있답니다. 네. 엄청 큰데, 이거? 아, 근데 저한테 맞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옷 크기 봐. 실화야? 와. 이거 이제 탈의실로 가서 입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와, 이거 옷 까진 않은데? 야, 이거 뭐 평상시 보러 못 입나 이런 거는? 와, 이거 딱 맞아요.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게, 예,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급해서 빨리 늦었습니다, 저희가. 네. 자, 영상을 좀 집중합시다, 여러분.
플라잉에 앞서 목, 어깨, 허리 등에 부상이 있으신 분은 교육 전 미리 담당 코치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
나 4개 되는 거야. 나 디스크 있잖아. <laughs> 괜찮은 거예요? 죽이려고 나 이거 일부러 이거 시키는 거지. 디스크 있는 거 뻔히 알면서.
체험도구 대기 없이는 랜드 터널에 접근하지.
<laughs> 웃어요? 자, 여러분 이제 가야겠습니다. 이제 여기 안으로 이 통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일로 들어가서 바로 저기로 이제 체험을 하는 건데, 뭐지? 왜 떨리지 근데? 이거 크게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떨리지?
애기들도 하잖아, 애기들도.
아, 애기들도 하는데 애기들은 원래 이게 재밌는 것만 아니까 이게 어른은 이제 겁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거 별명인가요? <laughs> 비겁한 별명인가? 잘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스카이다이빙 체험입니다. 난생 처음 해봅니다. 신체 포기각서도 썼고, 포기각서 아무튼 뭘 포기를 하긴 했어요, 제가. 네. 감사합니다. 귀에 꽂으나요, 지금? 네. 지금 박아요? 네. 지금 박으면 안 들리지 않아요? 안 들리는데 잘? 빠질 것 같은데 이거? 그럼 그 귀에 고막 피나고 그러진 않겠죠?
다 꽂았어요?
네. 다 지금 잘 들리는데요? 이거 우리 방음 부스 같은데? 근데 내 말 잘 들리면 이거 문제 있는 것 같은데? 고글 착용. 내 머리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자, 고글 착용. 이거 머리가 크면 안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간다.
네, 고개 한번 들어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어때요? 이제 체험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너무 떨려요. <laughs> 이런 거 처음이야. 나 원래 고소공포증 있고 뭐 놀이기구도 무서운 거.
무슨 말인지 말하냐고요? 뭐라는 거야? 에? 2분? 2분.
여러분, 뭐 정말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. 아유, 뭐 하나도 안 무서웠네, 이거 해보니까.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 딱 멋있게 타지 않았나요? 아, 무슨 수료증 같은 걸 준다고 하더라고요. 와, 이거 이런 걸 주는구나. 진짜 진짜 스카이다이빙 한 것 같다. 네, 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와, 여기 여러분 수료증, 와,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?
내려, 그거 할 때는 내려.
플라잉.
알았지? 나중에.
오케이. 뭔가 멋있지 않아요? 수료증 땄습니다, 여러분. 와, 맨날 메이플 라이딩만 타던 제가 10월 4일 우리 코치 선생님의, 코치님의 수료증 땄습니다. 자, 정말 감사드리고요, 여러분. 이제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짠! 여러분, 약간 좀 거만하겠습니다. 예, 뭐 이렇게 보면은 보이지 않습니까, 이거? 네, 달달하죠? 이거 보면 뭐 360톤 같은 거 있어. 이건 내가 아까 전에 할 뻔 했는데, 그 선생님이 옆에 계셔갖고 이 저지를 하더라고. 다음번에 뭐 털 한번 보여드리지. 사실 무서웠어요. 진짜. 아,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가족분들하고 진짜 많이 오세요. 저는 대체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끌려와서 하고 있지만, 아, 근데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. 고소공포증이 있었는데 딴 거 필요 없이 위에 훅 올라갔다 훅 내려올 때, 와, 그때 그 짜릿함, 그거 인정. 아무튼 좋은 경험했어요. 예, 우리 직원분들의 하라고 해서 한 덕분에 했는데 나중에 꼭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확실한 건 그거였어. 이 얼굴 마사지 장난 없었다, 진짜. 여러분, 마사지 받을 필요 어디 갈 필요 없어요. 여기 와서 받으면 될 것 같아. 얼굴 그냥 막 난리나 그냥. 영상에 찍혔나 그거 혹시?
아, 좀 많이 민망한데 아무튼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, 아, 정말 좋은 브이로그 찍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허리 디스크 있었는데 괜찮았는지.
아, 허리디스크? 그거 알면서 보냈잖아요. 알면서 보내놓고 괜찮았는지? 아, 그러면 안 괜찮아야 되는 거야, 내가? 아, 그걸 원한 거야? 아, 안 괜찮길 바랬네. 아, 허리가 살짝 솔직히 통증이 좀 있어요, 지금. 근데 심한 디스크, 제가 좀 심한데 심한 디스크 있는 분한테 후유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목 디스크라든지 이게 목을 들고 허리를 좀 이렇게 들리다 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, 이건 진짜로. 뭐 그렇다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, 여러분. 다음 영상에선 더 또 재밌는 영상을 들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세글자였습니다. 바이바이.